안녕하세요. 살구쌤이에요. 지난 시간에는 바르게 앉아서 듣는 자세를 배웠어요. 오늘은 바르게 앉아서 책 읽는 자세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교과서 12쪽을 펴주세요. 바르게 읽는 어린이는 어떤 어린이일까요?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어린이에요. 책상에 턱을 괴고 읽고 있네요. 2번 어린이에요. 몸이 한쪽으로 기울어졌어요. 3번 어린이에요. 고개를 잘 세우고 허리를 세우고 두 팔로 책을 잡고 읽고 있네요. 4번 어린이에요. 책상 위에 두 팔을 기대고 있네요. 자, 어느 어린이가 바른 자세로 읽고 있나요? 네, 맞아요. 3번 어린이에요. 우리도 3번 어린이처럼 앉아볼까요? 다음 쪽을 보면 바른 자세로 앉아서 책 읽는 어린이들의 모습이 나와요. 앞으로 봤을 때, 옆에서 봤을 때 모습이에요.
먼저 고개를 잘 세우고 어깨를 잘 펴고 허리를 세우고 두 다리는 가지런하게 내려놓고 두 손으로 책을 잡는 거예요. 선생님도 국어책을 가지고 바르게 앉아볼게요. 이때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의 시선은 어디로 가야 할까요? 위쪽으로? 아래쪽으로? 책으로. 네, 맞아요. 책을 향해 비스듬히 시선이 가야 해요. 한번 해볼까요? 자, 오늘은 바르게 책을 읽는 자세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많이 연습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낱말 따라 읽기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